여러분은 세상에서 값진 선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꼭 받고 싶은 선물. 뭐 많이 있겠지만 대부분의 여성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이아몬드. 왜 그렇습니까? 영원하기 때문에, 가치가 빛나기 때문에 그 다이아몬드를 갖는 게 참 여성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소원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다이아몬드를 가진 분이 여러분 늘 갖고 다닐 수 있습니까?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값진 다이아몬드라도 집에 중요한 곳에 이렇게 보관해서 어쩌다가 한번 꺼내보고 또 좋아하고 그렇잖아요? 영원히 매일 갖고 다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신문에서 이런 광고 멘트를 봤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한 번 선물하면 받은 사람이 영원히 지니고 다닐 그런 선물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한 번 선물하면 그 받은 사람이 영원히 지니고 다닌대요. 여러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 광고가 뭘 의미할까? 그래서 밑으로 쭉 보니까요, 이 광고를 낸 곳은 다름 아니라 레드크로스, 적십자사였어요. 여러분, 피가 없어서 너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환자들에게 우리의 건강한 피를 수혈하면 그 피는 그 어려운 사람에게 평생 간직하는, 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그 아름다운 선물을 누군가에게 해본 적이 있습니까? 적십자사의 광고였어요. 아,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저는 내 몸 안에서 피가 잘 돌아가고 있다는 거 감사해 본 적이 있는겨? 아니, 정말 감사해 본 적이 있어요? 아, 지가 알아서 잘 돌아다니겠지 뭐. <laughs> 아닙니다. 아파 본 사람만이 압니다. 이 몸에 피가 잘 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우리는 보이지 않으니까 몰라요. 더군다나 여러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이 보혈의 피로 우리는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돼 오늘도 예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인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 더운데 교회 갈까 말까 걱정하다가 혹시 이렇게 마음속으로 많이 갈등하다 오신 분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잘 오셨습니다.
영원한 더위는 없습니다. 끝까지 가는 더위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치지 않는 비가 있습니까? 반드시 그치고 반드시 더위도 물러가는 거예요. 너무 조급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지나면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 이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오늘도 행복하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오늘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메시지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가이사랴에 있는 로마 형무소에 갇혀 있습니다. 왜? 아, 바울이 무슨 사기했습니까? 남의 걸 훔쳤습니까? 남을 아프게 했습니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지금 이 년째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죄수복을 입고요, 쇠고랑 발고랑 차고 너무너무 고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면 바울의 잘못을 찾아가지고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근데 때마침 로마 총독부에 아그리파 왕이 지나가게 됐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북부 지역의 통치자인 아그리파 왕이 마침내 로마 총독부를 방문하게 되니까 베스도 총독이 아하, 아그리파 왕이 왔을 때 재판하자. 그래서 바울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자, 바울이 법정에 섰습니다. 총독이 있고 앞에는 아그리파 왕이 탁 서 있는 거예요. 그 앞에서 바울이 자신에 대한 변론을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뭐라고 했느냐? 본문에 보면 내가 어떻게 예수 믿었는가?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어떻게 내 인생이 이렇게 달라졌는가? 분명히 말하면서 아그리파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여, 잘 들으십시오. 당신은 구약에 나오는 메시아, 그 메시아에 대한 얘기를 들은 적이 있지요. 그 메시아가 바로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은 자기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억울한 자기 심정을 토로하지 않았습니다. 그 왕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그랬을 때 오늘 아그리파 왕이 이십팔 절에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네가 적은 말로 나를 전도하느냐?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느냐? 네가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야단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오늘 핵심적인 말씀은 이십구 절이에요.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마지막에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결박된 것, 쇠고랑 발고랑 찬 것, 죄수복 입은 것 외에는 왕이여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권력자 앞에서, 세상 앞에서, 부자 앞에서 기죽지 말고 여러분들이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세상 앞에서 기가 죽습니다. 돈 있는 사람 앞에 기가 죽어요. 잘생긴 사람 앞에 기 죽어요. 많이 배운 사람 앞에 기 죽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만 보면 나는 왜 이럴까? 열등감 가져요. 아닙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은 지금 죄수복을 입었습니다. 바울은 이미 나이가 오십이 넘었고 이 아그립바 왕은 십칠 세 왕이 돼서 이십 대입니다. 새파란 젊은 왕, 권력을 갖고 있습니다. 온 옷은 화려한 옷에다가 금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담대하게 말합니다. 왕이여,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해서 이런 확실에 찬 고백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이 놀라운 교훈입니다. 어떻게 해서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으시면 아멘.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인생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믿으시면 아멘. 가치가 달라져요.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돈 있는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권력을 사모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나도 권력이 좋았고 명예가 좋았고 지식을 내가 자랑했고, 여러분 바울은요 당대 최고의 학자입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 중에 시민권자고 바울은 최고의 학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이 모든 것을 다 버렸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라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세상을 배설물로 여겼다는 거예요. 이 권력, 명예, 돈, 인기 아무것도 아니에요. 바울의 가치가 달랐습니다. 인생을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예수 믿는 게 뭡니까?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여전히 세상을 부러워하고 돈을 <laughs> 좋아하고 쾌락을 따라간다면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도대체 예수 믿는 게 뭡니까? 교회 수십 년 다녔다고 정말 잘 믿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내 가슴에 예수님이 있다는 이 확신이 있다는 사람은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져야 합니다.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고 내 안에 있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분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의 사우스웨스트 신학교 교수님이십니다. 닥터 존 클레이풀이라는 교수님이 이런 간증을 했어요. 내 인생을 바꾼 사건이 하나 있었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자기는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고 철학을 강의하는 일반적인 교수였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집에 친구가 놀러 왔는데 친구의 여동생을 데리고 왔더래. 그 여동생이 십 대 소녀인데 놀라운 것은 처음 봤는데 두 팔 두 다리가 없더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요. 더욱 놀라운 것은 두 팔 두 다리가 없는데 얼굴이 그렇게 천사같이 행복하더라. 그래서 이분이 물었습니다. 얘야, 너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행복할 수 있니? 어떻게 그렇게 기뻐할 수가 있어? 나 같으면 도저히 그렇게 미소 지을 수 없는데 너는 어떻게 기뻐할 수 있니? 라고 물었답니다. 그때 이 소녀가 눈을 반짝이면서 그 교수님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교수님, 누구나 다 가지지 못한 것이 있답니다. 저에게는 두 팔, 두 다리가 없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저는 너무나 가진 것이 많아요. 뭐 가졌는데? 저는 여전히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고 아름다운 것을 하나님이 지으신 이 우주 만물을 바라볼 수 있고 귀로 들을 수 있고 입으로 막을, 말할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얼마나 가진 것이 많은지 감사, 감사. 더욱 감사한 것은 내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이 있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감사해 보셨어요? 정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셨어요? 이것이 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세상 앞에서 기죽습니다. 있는 사람 앞에서 우리는 고개를 못 듭니다. 아닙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절대로 우리가 고개 숙이고 기죽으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내 안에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가슴 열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여러분 손자 손녀들에게, 얘들아, 너희들은 나같이 살지 마라. 아빠 엄마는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도 별로 없어. 왜 그렇게 얘기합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님 계시잖아요. 그 아이들이, 그 자녀들이 존재하는 것은 여러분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말하십시오. 내 안에 예수님이 있단다. 너희들도 이 다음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믿음의 부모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것입니다. 이 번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바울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와 평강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주는 은혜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는 늘 자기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중심으로 사는 순간부터는 바울은 늘 기쁘게 살 수 있었고 감사했고 늘 평강이 그를 가슴에 넘치게 했습니다. 그래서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항상 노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 마시는 것, 먹는 것, 입는 것에 마음을 뺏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있는 이 거룩한 기쁨, 감사, 평안이 있기 때문에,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아그립바 왕을 보니까 바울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화려한 왕복을 입었는데 그 사람의 심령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여러분, 저는 목사입니다만 제 인생을 돌아보면서 가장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금도 생각하면 자다가 일어나서 눈물이 나는 것은 내가 예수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렇지 않은가 봐요. 내가 예수 믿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나만 예수 믿었습니까? 좋은 일순 씨를 만나게 해주시고 우리 집안이 다 예수 믿는 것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죠. 너무 감사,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세상이 부럽지 않아요. 세상이 부럽지. 내가 최고의 부자예요. 내가 최고로 행복한 사람. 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걸 깨달을 수 있었던 계기가요, 바로 이분을 만났기 때문에. 몇 년 전에 제가 이분을 미국으로 초청했습니다. 엘에이 공항에 이분이 나오는데요, 휠체어를 타고 엄마랑 같이 나왔어요. 나이가 저보다 한 살 어려요. 바로 송명희 시인입니다. 나면서부터 뇌성마비 장애자입니다. 온몸을 비틀며 비틀며 말을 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뭘 하나 집을 수도 없고요, 말도 다 힘들고 그런 연약한 육체지만 저를 만나는 순간 천사같이 말하더라고요. 온몸을 비틀면서, 그러나 행복하게 기쁘게 뭐라고 말하느냐? 목사님 사랑해요. 여기까지 오 분 삼십 초 걸렸어요. 근데 그 말하는 표정이요, 제가 부끄럽더라니까. 부끄러워. 제 자신이 부끄러워. 그 아름다운 영성 앞에 저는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 그날부터 저는 목회하면서 아무리 어려워도 감사하기로 생각해요. 어떤 순간에도 나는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결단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안에 예수님이 있는 사람은 다르게 살아야 돼요. 그 송명희 시인은 스물네 권의 책을 썼습니다. 무려 찬송가를 백 곡이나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줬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제일 즐겨 부르는 찬양이 바로 이 노래. 여러분 가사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신지 이 찬양을 들으면서 잘 깨닫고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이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다 같이 할까요? 공평하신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왜 여러분 우리는 없는 것 때문에 속상해 하십니까? 감사하지 못합니까? 오늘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이 하나님의 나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와 평강을 주시는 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팔월을 행복하게 감사하며 용기와 희망을 가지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이것입니다. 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 가게 될 것을 분명히 믿습니까? 다시 한번 분명히 믿습니까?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아, 목사님, 내가 세례를 너무 오래전에 받아서 내가 그동안 교회 열심히 못했는데 좋은 일도 못했는데. 아닙니다. 그런 것과 상관없어요. 절대로 의심하지 마세요. 한 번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 흔들릴 수 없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공로로 가는 게 아닙니다. 돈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잘생겼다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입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영접하고 고백하면 우리는 천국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장례를 요즘 많이 치르면서 정말 감사하고 감사한 것은, 여러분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요, 예? 이렇게 조문하다가요, 조문 내가 지나가잖아요. 조문하다가 누가 오니까 밥 먹다가도 유족들이 벌떡 일어나 들어가서 아이고 아이고.
아, 손님들이 오시니까 어쩔 수 없이 그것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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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왜 그럴까? 그게 예의라고 생각하는 거죠. 또 왜 우리가 상복을 입고 검은 옷을 입고 예를 표합니까? 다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애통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독교는 다릅니다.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죽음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하늘나라 천국 가는 입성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다시 못 보기 때문에 이 땅은 슬퍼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천국에서 다시 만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찬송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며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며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이 영생을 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바울이 바로 이 고백을 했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당신은 지금 왕복을 입어도 지옥 가. 예수님 모르면 지옥 가. 그러니 내가 죄수복 입었다고 나를 불쌍히 여기지 말고 나는 언제 죽어도 천국 가니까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놀라운 비밀스러운 고백이에요. 영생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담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읽고 마칠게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크게 시작! 믿으시면 아멘. 이것을 내가 믿느냐? 예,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믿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기쁘게 천국에 소풍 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부터 누구에게든지 당당하게 말씀하십시오. 나처럼 예수 믿는 사람이 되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이 되십시오. 세상의 어떤 도전 앞에서 기죽지 말고, 괜찮습니다. 기죽지 마십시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몸이 아파도 괜찮습니다. 지금 조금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다 지나가고 언젠가는 잘 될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답게 이 팔월 달을 멋지게 시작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방송 씨비에스 티비.